내 영혼이 변화되는 시간.
Present moment.
다은아 이제 들어가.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큐티 열심히 하세요. 안녕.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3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 1절부터 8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좀 방식이 바뀌었죠. 아무래도 여러분이 계속해서 이제 큐티를 이어갈 때 직접 큐티를 하는 방법, 이렇게 큐티를 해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묵상을 하는 거구나 함께 배워가고 또한 스스로 말씀을 읽을 수 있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시스템을 바꿔봤습니다. 피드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수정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관찰 한번 해볼까요? 오늘 말씀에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세는 어떤 사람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까? 일단 먼저 여호와의 총회가 뭔지 알아야겠죠? 총회는 어떤 게 모임을 말하는데, 특별히 여호와의 총회는 예배 공동체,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 예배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까? 1에서 3절 말씀을 보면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 사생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린 자, 사생자는 사실 이게 본문으로서 정확하게 규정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들이 이방 종교를 따르다 보니 고환이 상한 자는 음경이 잘린 자는 이방 신을 숭배하다가 이렇게 일어난 일이고, 또 사생자는 어떤 창기, 성매매를 하는 그 당시 그 사람에게 낳은 자녀, 그래서 이방 종교를 따른 사람이다.
또는 이런 사람들은 후손을 이스라엘 가운데 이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이런 두 종류의 사람들은 일단 들어올 수 없게 되었고, 그리고 암몬 사람과 그리고 모압 사람, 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요, 그 당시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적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국경 통과의 통행료로 물과 식량을 팔고, 그리고 배신과 모략의 행위를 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이 출애굽 후 하나님이 택하신 땅에서 거주하는데 방해했던 그런 민족들이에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린 예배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겠냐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두 번째, 모세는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을 어떻게 대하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그 에돔 사람은요, 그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예들을 말합니다. 형제 나라죠. 형제 나라. 그리고 애굽은 당시 요셉의 가족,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넘어가서 환대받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물론 이후 나중에 그 요셉의 그런 야곱의 후예들이 너무나 많은 인원들이 되어서 애굽을 집어 삼킬까봐 그들에게 노역을 했지만, 어쨌든 애굽은 노역시키기 전 나그네였던 야곱 일가를 후히 대하기 때문에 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 그러나 조건부로 들어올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3번까지는 이제 좀 이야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조건부가 뭐냐? 그 조건부는 3대 후, 앞에는 또 10대 후가 나오죠. 이 10대가 티네이저가 아니고요. 10번의 그런 대가 지나갔을 때 10대, 10, 성경의 10은 완전수를 이야기해요. 10은 완전수. 그러니까 절대로 못 들어오는 거죠. 영원히 그들은 들어올 수 없다. 누가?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 사생자, 그리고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 영원히 들어올 수 없어요. 그러나 에돔과 애굽 사람은 3대 후에는 들어올 수 있대요. 3대 후에. 3대는 1대는 그 현지 사람이겠죠. 그리고 2대는 이 현지 사람과 그 본토의 그 사람들이 반반 섞여 있는 뭐 재미교포 뭐 이런 그런 느낌이겠죠. 그러나 3대는 완벽한 그 땅의 본토인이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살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본토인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결단과 적용, 저는 조금 여기서 동의하지 않아서 제가 준비한 결단과 적용은 타국인이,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완전한 그런 신앙 개종으로 언약 공동체에 오늘 본문을 보면 들어올 수 있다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총회 예배 공동체는 단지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자신이 정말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그 완전한 개종으로 이방신을 따르지 않겠다는 사람은 이 언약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요, 혈통 중심의 공동체가 아니라 신앙 고백의 공동체인 거죠. 이 신앙 고백 공동체. 이것을 오늘날 전에 이렇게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우리 대부분이 모태신앙이죠. 장충교회 고등부 대부분 모태신앙이에요. 모태신앙이 혈통 중심이죠. 이 모태신앙이 나의 신앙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결국은 나의 신앙 고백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신앙 고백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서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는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말씀과 또 나눔을 기억하면서 110초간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 고3 우리 형제자매들 선배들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